네, 삼십오 번을 보면 두 양수 A, B에 대해서 좌표평면 위에 점 A, B를 지나고 몇 사분면 위의 점이에요?
일삼.
일 사분면 위의 점이죠. 어, 직선 오피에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난 점을 Q라 해라. 그러면 그리고 시작했나요? 맞아요? 좋아요. X축, Y축 이렇게 하고 당연히 A, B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일 사분면 위에 뭔가를 잡았겠죠. 맞아요?
응.
네, 일 사분면 위에 이 P점을 잡았을 것이고 문제는 뭐라고 그랬냐면 직선 오피, O가 뭐야? 원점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어, 원점 네, 오피에 아, 수직인 직선이 항상 직선은 점이랑 기울기가 중요하잖아. 근데 P를 지나는 상태, 그 다음 오피의 수직인 상태 맞아요? 오피랑 수직되면서 P를 지나간 요직선인 거예요. 그 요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 여기를 Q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R은 마이너스 A분의 일, 영인데요. 삼각형 오큐알 넓이 그랬어요. 그러면 A가 양수라고 돼 있었기 때문에 그죠? 아, 마이너스 A분의 일은 A분의 일은 양수인데 마이너스 A분의 일 음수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여기 R이라 하고 마이너스 A분의 일, 영이라 잡고 어, 지금 문제가 뭐냐면 오큐알 넓이, 오큐알 요 넓이, 이 삼각형 넓이 최소값. 그래서 어디까지 갔어요? 하나 차근차근 다 했나요?
아니,
안 했어요.
아, 거기까지
봐봐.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배웠던 거 그대로야. 직선은 기울기랑 한 점. 기억나요? 그럼 얘기랑 수직인 기울기라는데 얘기 기울기를 알아 몰라?
알죠.
그지? 오피 기울기 어떻게 돼? 오피 기울기 불러보세요.
A분의
A분의 P예요? 그죠? 우리가 이 직선을 우리 L이라 합시다. 알겠죠? 수직인 직선. 수직인 직선이라 할게요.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B분의
마이너스 B분의 A죠? 어. 지나간 점 있어 없어요?
음, 네.
알려줬잖아. P 지나간다고? 그러니까 L이란 직선은 Y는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A 더하기 B 이렇게 이렇게 오는 거야. 맞아 아니야?
이거 지금 너무 숫자 다.
여기에 Y절편이 Q인 거니까 Q란 점은 Y절편은 뭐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Y값이 X 영 집어넣어봐요. X 영 집어넣으면 플러스 B분의 A제곱 더하기 B 이렇게 되지 않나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그러면 끝난 겁니다. 왜냐하면 삼각형 우리가 누굴 구할 거냐면 O, Q, R을 구할 거거든요. 근데 이거에 가로 길이 어떻게 되면 가로 길이는 여기 빼기 여기 하는 거예요. 맞아요? X 앞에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영 빼기 마이너스 a분의 일인 거니까 그냥 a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세로 길이.
어디?
세로 길이는 아, y좌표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뭐 이, 이 상태죠. 맞아요. 이해되셨어요?
응.
네. 그러면 밑변 또는 가로 곱하기 세로 또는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한 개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인 겁니다. 이해돼요? 안 돼요? 그죠? 이렇게 그냥 따라가는 거야. 수학은 학년이 올라갈수록 손으로 하는 느낌을 가져야 돼. 눈으로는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미지수도 많고. 근데 손으로 자기가 아는 걸 따라가다 보면, 그래서 개념이 중요한 거 알겠지? 기본 개념을 정리해놓고 그 개념에 맞춰 따라가다 보면 보이는 겁니다. 위에서 할까요? 자, 이렇게 곱하니까 어 뭐야? 아까 A 제곱이었는데 제곱 어디 갔지? 음. 이렇게 하다 보면 A 약분하니까 어떻게 돼? B분의 A 맞아요?
응.
그죠? 음. 곱하면 A분의 B 맞아요? 이분의 일. 요 녀석의 뭐예요? 넓이, 이게, 이게 그 넓이인데요. 이 녀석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딱 봐도 뭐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산술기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죠? 왜냐하면 양수 ab란 말이 있었기 때문에. 그치? 예. 요 두 개의 합은 크거나 같다. 이 루트 두 개의 곱을 하는 거예요. 두 개의 곱은 얼마? 일이죠. 맞죠?
응.
어. 그럼 그거에 대해서 얼마가 곱해져 있냐? 앞에 이분의 일 곱해졌으니까 여기도 이분의 일 갖다가 곱해주면 되죠.
응.
그래서 이 녀석이 오른쪽이 얼마냐? 일이죠. 일 맞아요? 최소값은 일입니다. 최소가 되게 하는 그때에 어, 뭐, 뭐 상황을 구해라라고 하면 더하는 두 개 같은 거니까 b분의 a랑 a분의 b가 같을 때 등호 성립하는 거 우리 알고 있죠? 맞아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답은 일.
왜 일이 나오지?
알겠죠?
왜 일이 나오지?
오케이.